따건지 따까린지 그 새끼 잡아야지. 골든타임 끝난다. 잘했어? 보고 싶은.
여기는 센터 이삼 지구대가 옥산동을. 여기는 센터. 오, 죄송합니다. 이삼 지구대가 옥산동 쪽으로 열한 시 삼십 분 이삼 오피스의 모델하우스로 들어갑니다. 안전에 유의해 주시며.
저희 경찰이 반드시 이진씨 구할 거예요. 걱정 마세요.
감독님. 갈선치킨으로 간다는 얘기 못했어.
갈선동에 있는 오래된 치킨집. 풍선 맛집이고. 그쵸? 풍선 맛집 안 하는 게 좋죠.
근데 그리고 나서 오빠 한 바퀴 도시고 저 뒤로 <laughs> 두 바퀴 돌아서
치킨 간 것 같아요. 갈선 치킨. 갈선동에 있는 오래된 치킨집이니까.
보이지 않아도 들을 수 있어. 이제는 시즌 투다. 스중에스 보이스. 아, 죄송해요. 엔지, 엔지. 거기서!
당신 골든타임 팀 팀장이지?
우리 골든타임 팀을 건드린 거야. 후회하게 해주겠어.
안 돼!